개구포, 개구포. 개구한대.
야, 개구.
쌀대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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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 두 대, 두 대, 두 대, 피오십.
두명 다 다운.
나이스, 피오십.
죄송합니다.
나 여자 잘 패거든? 내가 예은이 담당 일진 할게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이거 개구낙하 봐드림.
아, 금각꼭지 필.
삐롱 안 보임.
확인.
한 명 필이야, 스나.
어, 뭐야, 얘, 이 새끼 뭐야.
삐롱, 삐롱, 삐롱.
씨발, 존나 아프네.
다운, 다운, 다운.
저 P11.
야, 상대 스나 필.
아, 미친. 개구아카.
금각꼭지 필.
오케이, 나 POC.
예.
이거 내가 세이브 한다, 못한다?
이렇게 하면 필.
한다.
야, 둘 다 필, 둘 다 필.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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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시체, 씨발, 아.
못한다.
먹었어, 아.
아, 난 반샷 맞았고.
개오바. 포, 포, 포.
포.
개구포, 개구포. 개구한대.
야, 개구.
쌀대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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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 두 대, 두 대, 두 대, 피오십.
두 명 다 다운.
나이스, 피오십. 피오십 다운, 피오십 다운. 야, 피쇼, 피쇼, 피쇼. 아니, 안 떼주십니까?
예은이 됐고, 예은이 됐고! 설.
아, 예은이 내 건데, 아.
다운! 예은이 내꺼.
아, 예은이 내 건데, 아.
예은이 내가 먹을게.
삐롱 스나 하나.
확인.
다운. 에롱사 다운.
엄마?
야, 금각국지 저 새끼 봐라, 씨.
뭐야, 돈, 현우 들어왔다.
설 때.
피쇼 폭 맞은 거 없고, 이거 A로 돌릴까? 뭐야, A 설했네, 이미?
와, 뭐야. 아, 씨발, 폭 튀었다.
스나다운, 스나다운. 나 중길로, 나 중길로. 나 좀 늦어?
씨발. 꼭지. 내리막으로 간다,
에롱.
베란다 아래, 베란다 아래.
내리막으로 간다, 내리막으로 간다.
삐꾸, 삐꾸. 아, A입구, A입구 있다.
에이구, 에이구.
이거 롱설이야?
아이,
해체. 가야돼, 가야돼.
뭐야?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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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가면서 해야 되는데.
아.
아, 이거 너무 막설이었다.
설 누구야?
나 B. 내가 A로 돌릴까? 하니까 설 됐어.
그러니까요. 같이 A 있었는데.
와, 씨발, 녹았어.
아, 잠깐만, 우리 이거 B 뛰자, 그냥.
B 뛰었음.
A, B, A, A다, A 많아, A 많아. 나머지 다 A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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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나머지 다 A야.
설박아, 설박아.
삐설 좀, 삐설 좀.
아, 끝났어. 아, 노노노. 아직 하지 말지.
왔다, 왔다, long, long,
삐롱, 삐롱.
살려.
long.
얘 적배다, 적배.
피쇼딩, 피쇼딩.
반피, 반피.
이제도 필!
하나 필, 하나 필, 하나 필.
둘 다 필! 둘 다 필!
나이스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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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온다!
야, 적배 왔다, 적배 왔다.
하나 더 필, 하나 필. 야, 잠깐만, 얘는 필 아니야? 나이스. 오.
이것이 클라스. 이것이 클라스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포.
나이스. 나이스.
삐롱 지르네 다운. 개구 하나 지른다.
하나 더 다운, 하나 더 다운.
아, 개방.
예은이 피반.
예은이 내 거, 얘. 갈래, 개방 갈래, 나 개방 갈래.
상대.
오, 씨발.
A 설대 하나.
예은이야.
얘, 내 거, 아닌데?
얘 말고. 예언이 쭉 뺐으면 개구방 안으로 들어감. 예언이 다운.
예은이 다운.
아, 내 건데, 아.
이 새끼 예방 풀꿈자리. 애설 때. 어?
나이스.
잠깐만, 아. 이걸 먹어?
<laughs>
개구해줄게, 개구해줄게. 뭐야, 탈 사람 없나? 우리 신화 반샷. 야, 정말 라플 존나 쏘는데? 뭐야, 권총이야?
에이, 개많아. 얘 내 거.
하나 다운! 하나 다운!
개구방 다운. 개구방, 개구방.
나가, 개구나까, 개구나까, 개구나까.
개구 낙하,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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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 대문 낙하.
야, 라카, 라카, 라카!
대문, 대문.
A9.
개방 다운.
아, P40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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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입구.
나이스.
나가. 우리 뭐야?
야, 우리 한 명 어디 갔어?
저기.
아, 그럼 누가 그 사람 아이디로 들어온 거 아님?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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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오, 뽀뽀. 야, 필, 필, 필.
살려줘, 살려줘, 제발.
야, 이설 캐릭터 피따기. 영원 닉네임 필.
야, 에이, 에이구, 제발.
필 다운, 필 다운, 필 다운. 나도 필. 나이스.
한 명만 낙하, 제발.
제3 다운.
나 필이야, 나 필이야. 야, 뽀뽀뽀. 야, 에이코 온다, 에이코 온다. 씨발, 좆됐다.
아니, 개새끼들아, 에이구 빼고 와달라고.
야, 야, 예은이 P50, 예은이 P50.
아니, 씨발놈들아, 에이구 와달라고.
나이스, 나이스, 예은 다운.
아니, 왜 이렇게 느리노?
아, 개방 맞고 있었음.
얘네 한 군데 오지리는 거 조심.
예방 갈게, 개새끼들아.
A 폭 두 명 맞았다.
오케이.
둘 다 반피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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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다운, 둘 다 다운.
나이스. 게이득, 게이득. 나이스 폭이죠.
아, 지른다. 베트남입니다.
야, 베란다 체크해줄게.
잡히면 뒤진다.
베란다 하나 적배 쪽으로 패스.
적배 둘이다. 너무 아프다. 베란다 한 마리 더 있다.
얘 한 대 박아놨음. P70. 나이스, 고생.
다운, 끝났다. 나이다.